챕터 15. 유리한 조건임을 밝혀라. 명절을 겨냥한 할인 항공권이든 쿠폰이든 공짜 커피든 많은 회사들은 고객 충성도를 높이기 위해 여러 가지 인센티브를 제공한다. 최근에 실시된 한 실험은 고객의 충성도를 높이고 더 많은 관심을 이끌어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중요한 사실을 알려준다. 소비자 연구가인 조지프 눈스와 사비에르 드레즈는 인센티브 프로그램에 참여한 고객들에게 유리한 출발 조건을 주면 회사에 대한 충성도가 높아지고 이익을 실현하는 속도도 빨라질 것이라고 생각했다. 게다가 고객들이 보상을 얻기 위해 구매해야 하는 횟수가 똑같다 할지라도 이 가설이 유효할 것이라고 예측했다. 연구팀은 동네 세차장 고객 300명에게 스탬프 카드를 나눠주었다. 그리고 세차를 한번 할 때마다 카드에 도장을 찍어준다고 말했다. 그런데 카드는 두 종류가 있었다. 하나는 무료 세차를 받으려면 도장을 8번 찍어야 하는 카드로만 공란만 있었고, 다른 하나는 무료 세차를 받으려면 도장을 10번 찍어야 하지만 도장 2개가 미리 찍혀 있었다. 즉 두 카드 다 무료 혜택을 받으려면 8번 구매를 해야 한다는 뜻이다. 하지만 연구팀은 두 번째 그룹의 참여율이 더 높을 거라고 생각했다. 그 후 세차장 직원은 고객이 세차를 받으러 올 때마다 카드에 도장을 찍어주고 세차한 날짜를 기록했다. 몇 달 후 연구팀이 실험을 종료하고 자료를 검토한 결과 가설이 확인되었다. 첫 번째 그룹의 경우 무료 세차를 받기 위해 8번 모두 구매한 고객은 19%에 불과했지만 유리한 출발 조건을 가진 두 번째 그룹에선 34%였다. 게다가 두 번째 그룹은 8번 구매를 채우는 데 걸린 시간도 더 짧았다. 즉, 한 번 세차를 한 후에 다음 세차를 하러 올 때까지 걸린 시간이 평균 2.9일 더 짧았다. 눈스와 드레즈에 따르면 전혀 시작을 하지 않은 상태의 프로그램보다 일단 시작을 한 상태의 프로그램이 사람들로 하여금 그것을 완성하고 싶은 의욕을 더 많이 느끼게 한다고 한다. 또한 연구팀은 사람들이 목표 달성에 가까워질수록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더 많은 노력을 한다는 사실도 지적했다. 분석 자료로 이러한 개념을 뒷받침해 주었다. 즉 세차 횟수가 늘어날 때마다 세차 사이 간격이 평균 0.5일씩 빨라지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 결과는 충성도를 높이는 전략에 적용할 수 있지만 다른 사람에게 도와달라고 부탁할 때는 그 사람이 목표 달성을 향한 첫걸음을 이미 내딛었음을 반드시 언급해야 한다. 예를 들어 어떤 동료에게 과거에 작업했었던 것과 비슷한 프로젝트의 도움을 요청하려면 그가 프로젝트 완수에 따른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이미 관련 일을 착수했음을 강조해야 할 것이다. 또는 그동안 꽤 많은 공을 들인 프로젝트가 있다면 과제를 이미 30%쯤 완성했다고 생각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다. 또 다른 예로 당신이 영업팀장이라고 가정해보자. 영업팀에는 목표가 있지만 팀원들은 초기 단계에서 헤매고 있다. 한편 당신은 경영진 쪽에서는 이미 대규모 프로젝트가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당신은 이 정보를 혼자만 알고 있으려 하지만 사실 이런 경우에는 정보를 공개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 그렇게 하면 팀이 목표를 향해 전진하는 모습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교사와 부모 또한 이런 전략을 이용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숙제를 하지 않으려고 고집을 피우는 아이가 있다고 할 때 당신은 아이에게 뭔가 보상을 줘야겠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주말마다 숙제를 6번 하면 한 번은 숙제를 안 해도 된다는 규칙을 정하려고 한다. 이러한 경우 프로그램을 정식으로 시작하기 전에 숙제를 해야 하는 주말 한 번을 미리 제하고 시작하면 아이가 훨씬 더 의욕을 낼 것이다. 메시지는 명확하다. 사람들은 어떤 프로그램의 완수나 목표 달성을 향해 이미 달리기 시작했다고 생각하면 더 열심히 속도를 낼 것이다. 이러한 전략을 사용한다면 우리의 사회적인 영향력은 막 세차를 끝낸 자동차처럼 반짝반짝 빛날 것이다.